탁 서로 이 붙는 이게 있어요. 탁 붙어야 돼. 예. 이런 부분까지 좀 더 이제 섬세하고 디테일하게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꽃은 이렇게 내려오면서 벌어져요. 좁혀 했던 그 부분을. 그리고 이 방향도 조금씩 다 다르게 하시는 게 좋아요. 넓어지죠? 이렇게 넓어져. 보통 구화라고 그래서 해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개를 해요. 진짜 아홉 송이가 펴. 그래서 구화예요, 구화. 근데 우리가 그림에서 아홉 송이를 넣게 되면은 너무 복잡했어요. 그래서 자, 이거 항상 먹을 좀 타서 톤을 죽이세요. 예. 그리고 어떤 분들은 여기다 빨간 거 살짝 끝에 묻혀서 하는데, 아니, 그 정도까지 안 해도 돼. 여기서 하나만 더 할게요. 방향이 다 틀리게 해서 이거는 조금 더 이쪽으로 이렇게 해볼게요. 눕혀서 이렇게 짙게 나오는 게 나중에 훨씬 더 무게감이 있어 보여요. 이렇게 하고, 이 화심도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것도 목물이 거의 없네. 이거 한번 했죠. 우리가 보통 정말 이렇게 연결해서 찍어지는 걸 옛날 그림에서 많이 볼 수 있어요. 마음심. 근데 이 수평으로 보면 실질적으로 마음심은 아니에요. 글씨에서는 마음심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아래와 윗상 이렇게 연결성 있게 이걸 가지고 보통 많이 쓰는데, 좀 디테일하게 볼 때는 여기는 이제 피는 거니까 이렇게 꾹 눌러서 완전히 마르기 전에 하시는 게 좋아요. 예. 또 젖은 상태에서 그런 물감을 좀 괜찮은데 먹으로 할 때는 그 농도 조절하고 시간 조절하는 게 굉장히 포인트예요. 더 진한 걸로 만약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글씨도 돼요. 꼭 여기를 어디다 넣어서 맞아요. 여기 뭐 밖으로 나와서 틀려요. 이건 없어요. 그런 게 어딨어. 근데 너무 그런 것까지 신경 쓰지 말라는 얘기죠. 이렇게 해서 한 번씩 더 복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